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물여섯 번째 시간 처리 기능 구현 선택 쿼리 기출문제 일 번, 이 번, 삼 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쿼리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예, 요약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근데 선택 쿼리가 문제로 만약에 아주 이건 뭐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거죠. 예, 선택 쿼리는 이런 식으로 요약을 이용하는 과정인데 문제가 간단하게 나오려면요, 한없이 간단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거에 대한 문제가 일 번, 이 번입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같이 묶어서 설명드리고 한꺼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문화강좌 수강생과 문화강좌 수강 내역 테이블을 이용해서 미납금이 얼마 이상인 거, 오만 이상인 문화강좌 수강생의 정보를 조회하는 미납 문화강좌 수강생 쿼리를 작성하십시오 라고 문제가 나와 있어요. 그렇죠? 자, 문제 간단할까요? 이런 문제는 진짜 날로 뭐 이게 왜 사 점으로 돼 있어? 자, 그러면 문화강좌 수강생을 기준으로 무슨 차순 정렬? 오름차순 정렬. 결과는 요렇게. 여러분들 문제 보세요. 야, 이때까지 쿼리 중에서 가장 간단한 쿼리가 아닐까요, 여러분들? 음, 그리고 쿼리가 우리가 다섯 개가 나와요. 알고 계시겠지만 그 다섯 개 중에서 걔들도 난이도 조정을 할 겁니다. 분명히. 다섯 개를 진짜 다 어려운 걸로 만들면은 여러분들 시간 없어서 못 할 거거든요. 그 중에서 제가 볼 땐 이건 제 생각입니다. 뭐 이게 오피, 저, 저, 저 오피셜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 뇌피셜 개념인데 일반적으로 쿼리 어려운 거 세 개, 쉬운 거 두 개 보통 이렇게 출제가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라는 그냥 이때까지 그 기출문제를 봤을 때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이런 문제가 나오고 요 다음 문제도 똑같이 한번 보세요. 너무 쉽더라. 자, 보세요. 이렇게 나타나래요. 간단하죠? 필요한 건 뭐예요? 고객명 필요하겠죠. 그런 다음에 뭐가 필요해? 주소 필요하겠죠, 여러분들? 고객명하고 주소 필드는 필요합니다. 근데 아까 미납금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미납금이 얼마 이상인 애들? 오만 원 이상, 오만 원 이상인 애들. 그래서 그럼 미납금 필드 하나 더 써요. 그 대신 조건은 나타내주면 되고 얘는 표시해주면 될 거, 안, 표시만 안 해주면 되잖아요. 그렇죠? 뭐 무르, 묶어서 뭐 어떻게 나타나라, 뭐 미납금액이 얼마인지 묶어라 이런 얘기는 없잖아요. 미납금액의 합계를 나타내십시오. 그러면 미납금 한 번 더 썼으면 되는 거고, 그래갖고 묶는 막 요약으로 들어가갖고 합계로 묶었으면 되는 거고, 그런 말도 없어요. 그냥 아주 간단하게 요걸로 끝나. 그런데 아 근데 요 저 저 저 고객명이 오름차순이 있었죠, 문제에서. 그렇죠? 예, 저 수강생명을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십시오. 그러니까 결국 요거 두 개, 세 개 갖다 놓고 요거 체크해주고 여기 체크해주고 요거 체크 풀어주고 끝. 이게 만약에 칠 점이면 여러분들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진짜. 그렇죠? 근데 이런 문제도 간혹가다 나올 수 있다. 이건 진짜 복불복이다. 그리고 요 녀석 바로 교재 문제 푸는 거 너무 쉬우니까 그냥 다음 문제까지 설명 듣고 두 개 같이 한번 풀자고요. 근데 세 번째 문제가 어려워. 세 번째 문제가 이제 난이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세 번째 문제 조금 이따 한번 보시고요. 자, 한솔전자 테, 제품 테이블 목록 테이블을, 어, 한솔전자 제품 목록 테이블을 이용해서 채널 수가 사 이상이고 음성 안내가 미지원인 레코드를 조회하는 요 제품 쿼리를 작성하십시오. 조건이 몇 개예요? 얘는 조건이 두 개예요. 뭐 채널 수가 사 이상 이고 음성 안내가 미지원인 거. 자, 이랬었을 때 혹시 여러분들 요 녀석도 아까 문제랑 거의 비슷하죠? 자, 보세요. 그림 한번 보세요. 그림 한번 보시면 갖고 올 거는 정해져 있어. 제품명 갖고 오죠. 채널 수 갖고 오죠. 저장 용량 갖고 오죠. 가격 갖고 오고 음성 갖고 와요. 얘는 조건으로 뭐 표시할 거 더 이상 없어요. 채널 수가 뭐이고 사 이상이고 그런 다음에 음성 안내가 미지원인 거. 끝이죠. 뭐 정렬하라는 얘기도 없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나올 수도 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선 한 가지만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에 낚이지 마라. 만약에 지금은 여러분들 뭐죠? 이거죠. 만약에 이거나로 나오면 문제에서 조건이 두 개 이상 들어가는데요, 선생님. 문제에서 이고가 아니라 이면서가 아니라 이거나 또는으로 나오게 되면요. 만약에 같은 항목에서 이거나 또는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and 써갖고, 그렇죠? 뭐 예를 들면 뭐 십보다 크고 그러면 십, 십 이상이고 뭐 백보다 작은 거 백 이하인 거 하면 이런 걸 같은 항목에서는 이렇게 and를 쓰거나 between을 써갖고 between 쓸 땐 요거 안 들어가죠, 여러분들? 이렇게 나타나시면 그만이야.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가 필드명이 다른 상태에서 필드명이 같지 않고, 그러니까 한 필드명에서 이거나 이, 저, 이, 저, 이거나 이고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필드명이 이렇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채널 수가 사 이상 이거나 음성 안내가 미지원인 레코드를 조회하십시오. 만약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그때는 우리 예전에 배웠던, 예전이라고 그러면 그렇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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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컴활, 엑셀에서 배웠던, 아, 말이 잘 안 나오네요. <laughs> 여러분, 나, 역시 이거 나이가 들어가는 증거인데, 우리 컴활에서 배우셨던 고급 필터에 and 조건, or 조건 기본적으로 어떻게 썼나요? 요렇게 같은 줄에 들어가게 되면 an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지금 같은 줄에 쓴 거예요. 아까 문제에서 그리고라고 나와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이게 조건 밑에 보시게 되면 또는이라고 이렇게 나타나 있잖아요. 맞죠? 자, 이거 그림이 잘 안 보이는데 이 앞에 그림 갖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조건 밑에 또는이라는 게 있고 이 밑에 계속 빈 것들이 나타나요. 이렇게. 이해가 되세요? 어, 그러면 이제 감 잡았죠? 아, 만약에 요거 이거나 뭐 주소가 서울시인 거 하게 되면은 요렇게 써갖고 여기다가 서울시를 쓰게 되면은 여러분들 요렇게 되게 되면 요건 뭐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 고급 필터에서 엑셀에서 뭐가 되는 거예요? 잠깐만, 옛날이란 말 써서 죄송합니다. 예, 저, 저, 고, 저 엑셀에서 배우셨던 걸로 하게 되면 이거 뭐가 되는 거죠? 이거나 같은 개념의 고급 필터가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도 이 개념이 똑같이 쓰인다 안 쓰인다? 쓰인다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개념으로 따지게 되면은 이게 지금 이거니까 조건에다가 무조건 선생님 같은 줄에 쓰는 겁니까? 그런 거 없단 말씀 드리는 거예요. 이거나가 나오게 되면 한 줄 내려서, 그러니까 요게 한 줄이 내려가든 요게 한 줄이 내려가든 그건 어떤 게 상관이 없어요. 하여튼 간에 두 개가 같은 줄에만 안 있으면 돼. 그러면 이걸 우리가 뭘로 처리할 거라고요? 이거나로 처리할 거라고요. 오월 개념으로 처리할 거라고요. 감 잡으셨을까요? 그래서 지금 일 번, 이 번 문제는 아주 간단한 문제가 되면서 이 정도 문제의 난이도로 문제도 어떻게 보면 출제가 될 수 있다. 쉬운 난이도로 나오게 되면 그러면 우리는 고맙게 받아먹자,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자, 일 번, 이 번 같이 한번 풀어봐 드릴 테니까 컴퓨터 화면으로 넘어와 주시죠. 자, 기출문제 일 번입니다. 먼저 뭐죠? 자, 문화 강좌 수강생과 문화 강좌 수강생과. 자, 만들기 들어가 갖고 쿼리 디자인에서 문화 강좌 수강생과 문화 강좌 수강 내역 테이블을 이용해 갖고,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뭐뭐뭐가 필요해요. 그림으로 따지시게 되면 어, 그림도 좀 띄웠어야 되는데요. 자, 그림으로 따지게 되면 고객명과 주소가 필요하죠. 자, 고객명과 뭐가 필요하다? 주소가 필요한데 우린 지금 미납금이 조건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맞으니까 미납금 콜드도 필요하고 얘는 필요가 없죠. 그렇죠? 보일 필요가 없고 미납금이 얼마 이상인 거, 오만 이상인 거 조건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써주시면 되시겠죠. 그런 다음에 수강생명을 기준으로 고, 오름차순이죠. 자, 수강생이란 얘기가 요, 여기에 있는 고객명이 수강생이 될 테니까 이건 당연히 수강, 여기 고객명을 따지란 얘기가 되겠죠. 자, 실행을 하게 되면은 자, 강봉해, 강정원, 강현호, 강봉해, 강정원, 강현호 똑같이 나타나갖고, 야, 이거 저장만 잘하면 되겠구나. 저장해갖고 뭐로? 미납 수강. 저장 단추가 안 눌러졌, 아, 여기 아니죠? 네, 죄송합니다. 자, 미납 가, 문화, 미납, 미납 문화 강좌 수강생 됐습니다. 칠 점짜리. 그래갖고 깔끔하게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죠. 자, 어려운 게 없더라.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쉬웠다라고 말씀드렸죠. 어, 바로 만들기 들어가죠. 바로 만들기에서 쿼리 디자인 들어간 상태에서 뭐하고 뭐. 자, 얘도 답을 안 띄워놨네. 음, 답을 안 띄워놓은 게 아니라 저, 저, 요, 요걸 띄워놔야 되죠. 제품명 채널 수인데 일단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자, 한솔전자 제품 목록 테이블, 한솔전자 제품 목록 테이블 얘만 이용하면 되겠죠? 자, 순서대로 갖다 놓죠. 어, 제품명, 채널수, 저장 용량, 가격, 음성 안내. 제품명, 채널수, 저장 용량, 가격, 음성 안내. 순서대로 갖다 놓으셔야 돼요. 이거는 반드시. 그렇죠? 가격, 음성 안내. 자, 됐습니다. 그 중에서 문제가 뭐였었어요? 예, 채널 수가 사 이상이고, 채널 수가 사 이상이고. 그런 다음에 음성 안내가 뭐죠? 예, 미지원.
미지원. 여러분들 이렇게 쓰게 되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따옴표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에서도 우리가 디귿자로 일반적으로 쓰지만 디귿자 일반적으로 안 써도 컴퓨터가 알아서 집어넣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갖고 어 근데 그런 것들이 간혹 가다가 꼬이게 되면은 이 디귿자 때문에 에러가 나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거든요. 그래갖고 디귿자를 써가면서 대괄호를 써가면서 우리가 작업을 해나, 해나가는데 웬만한 거 안 써도 다 저기 저, 저 붙여주기는 합니다. 그래갖고 그렇게 그냥 쓰셔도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이 상태에서 실행 누르게 되면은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됐죠? 끝이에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는 정렬도 없고 뭐도 없고 아주 간단한 문제로서 이렇게도 문제 나올 수 있다. 자, 요거 잠깐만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만약에 요번에는 아까 우리가 이렇게 작성했잖아요. 맞죠? 미지원을 여기다 쓰는 게 아니라 요 밑에다 한번 써보죠. 이거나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그렇게 돼갖고 실행하게 되면 조금 더 많아지죠? 왜? 아까는 동시 만족이고 얘는 둘 중에 하나만 만족이니까. 그랬을 때 이거 따져보게 되면 선생님 얘 지원 나왔는데요? 지원 나왔는데 왜 나왔어요? 사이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이거나 이거인 거. 근데 만약에 마, 그 저 저 저 정확하게 하려면 이거이면서 이거인 것만 나와야 되는 게 저, 저기 하는 건데 요것도 여러분들 이제 확인해 가면서 이렇게 이거나냐 이거냐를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하셔갖고 문제 맞추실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면서 그거 하나 더 붙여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저장이 뭐가 되면은 음성 안내 미지원 상품, 음성 안내 미지원 상품으로 저장해 놓으시고 마무리 지으시면 되시겠죠. 되셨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일 번, 이 번까지 우리 깔끔하게 끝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고, 이제 문제가 되는 삼 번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재밌나요? 예, 삼 번 문제가 재밌어요. 요거는 조금 설명을 듣고 감을 잡으셔야 돼요. 삼 번 문제 한번 보시죠. 한솔 전자제품 목록과 한솔 전자제품 판매 현황 테이블 두 개를 이용합니다. 판매되지 않은 제품을 조회해라. 그래서 그게 뭐가 돼야 된다? 미판매 제품 조회 쿼리를 작성하십시오. 자, 요런 문제에서 애매한 게 있어요. 한솔 제품 전자 목록 테이블의 제품 코드가 한솔 전자제품 테이블에 없으면 판매가 안 된 것이다. isnull을 이용하고 쿼리 결과로 표시되는 필드명은 그림과 같다. 그냥 단순하게 요거 보고 덤벼 들어갔, 요것만 보고 덤벼 들어갔다가는 여러분들 무조건 저 답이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 녀석은 이 쿼리를 이해하기 전에 우리 앞에서 배우셨던 관계라는 개념을 조금 머릿속에 정확하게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잘 한번 들어보세요. 한솔전자 제품 목록 테이블이 있고 한솔전자 판매 현황 테이블이 있어요. 그냥 만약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앞에서의 관계는 대부분 뭐죠? 두 테이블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행만 포함하기 때문에 여기에 불 들어와 있는 관계예요. 여러분들 나중에 이건 일일이 확인시켜 드릴 거예요. 여기에 불이 들어와 있으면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개념상만 한번 보세요. 우리가 회사 입장에서 자료가 여기하고 여기가 있었을 때 자료를 정확하게 제품명으로 분할하게 되면 여기가 더 많을까요? 여기가 더 많을까요? 명칭 갖고 한번 따져보세요. 한솔전자 제품 목록이 많을까요? 판매 현황이 많을까요? 무조건 여기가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한 개가 저, 저 목록 갖고만 따지게 되면 무슨 얘기냐? 이거 쉽게 이렇게 설명드리고 요 녀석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관계를 설정하셔갖고 다시 작업하시면 안 돼. 얘는 관계 설정이 아니라 조인 속성이라고 그래요. 우리 필기 때 배우셨던 그 조인 속성을 이용하는 건데, 그럼 선생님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이용이 됩니까? 일반적으로 관계를 열어보게 되면 이렇게 나타난 게 아니라 요 화살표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고 일 대 다 형태로, 일 대 다 형태로 뭐가 일치하는 행만 저 쿼리로 검색되게 돼 있어요. 그럼 무슨 뜻이냐? 여기에서 판매된 게 여기에서 판매된 게 일치하는 것만. 그러면 판매되지 않은 거는 일단 나온다 안 나온다? 기본적인 여기에 불이 들어와 있어서 있게 되면은 두 테이블이 일치하는 행만 포함되어 있으면은 판매되지 않은 거는 나타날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들. 왜? 판매된 것만 묶어갖고 뭐가 판매됐습니다가 나타나면 되니까. 그쵸? 그게 일반적인 관계 설정에 일치하는 행만 포함이라는 개념으로 관계 세팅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풀려고 하니까, 이 문제를 풀려고 하니까 이건 뭐죠 지금? 판매되지 않은 거를 검색해갖고 나타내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어떤 개념이 생겨나야 되느냐? 보세요. 이제 이걸 이해시켜드리기 위해서 아주 간단한 예시를 드릴 거예요. 우리 회사에서 제, 만드는 제품 목록, 제품 목록이 가, 나, 다, 라가 있어. 자, 우리 회사에서는 네 가지 제품을 만들어요. 요거 이해하시고 요거 설명드리면 되게 간단합니다. 자, 제품 목록, 목록이고, 근데 요번에 판매 목록을 보니까 가가 판매됐어. 가가 두, 주문, 주문이 두 번 들어, 저 해갖고 두 번 판매했어. 나도 판매되고 다도 판매됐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가가 두 번 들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 왜냐면 일 대 다니까요. 여기는 지금 가가 똑같은 게 들어갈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 회사에서 만드는 거를 이거 예전에 이제 우리 그 필기 배울 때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테이블에 대한 기본 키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그러니까 가, 나, 다라는 한 번씩만 들어가면 돼. 여기다 또 우리 회사가 가를 두 번 만드는데 이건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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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데이터의 중복성 제거라는 개념 배우시면서 중복성의 제거 아니라 중복성의 최소화 배우시면서 똑같은 걸 쓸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되게 되면은 판매는 주문이 들어온 거에 따라서 판매되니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자, 그랬었을 때 한번 보세요. 제품 목록에는 가나다라가 있는데 판매 목록에는 뭐뭐하고 뭐하고 뭐밖에 안, 안, 안 팔았어요. 가, 나, 다밖에 안 팔았죠. 그러면 판매되지 않은 목록은 라를 생각해 주시면 돼. 그럼 라가 결국은 아 요번 달에는 예를 들면 이게 뭐 십이월 달이라면 십이월 달에는 라라는 제품은 주문 들어온 게 없어갖고 판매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잖아요. 제 얘기 이해돼요? 그러면 아 이걸 만약에 일 대일로 매칭을 시키게 되면 일 대일로 아 저 저 저 기본키로 해갖고 요렇게 관계를 두 테이블 간 일치하는 행만 나타나게 되면 일단 라는 나타날 이유가 없어. 왜? 판매점을 기준으로 해갖고 일치하는 것만 나타나기 때문에 라는 판매가 안 됐기 때문에 얘는 나타나질 않아요. 그러면 이 라를 보기 위해서는 그래? 그러면은 조인을 우리가 달리해보자. 조인 속성을 달리해보자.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잘 보세요. 얘가 그러니까 우리에서 만드는 목록이고 얘가 판매 현황인 건 여기서 이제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이름을 요 밑에 한 개도 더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에는 포함되어 있고 여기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거. 그 말만 잘 생각하면 돼. 일단은 얘가 되, 포함되게 되면 일 대일로 연결이 저 저 저 저 저 여기에서 판매된 것만 표시가 되니까 판매되지 않은 거 목록은 나타날 이유가 없고, 말을 한번 잘 보세요. 한솔전자 제품 목록에서는 모든 레코드를 포함하고 여기는 모든 게 다 나타나. 모든 게 다 나타나. 그렇죠? 여기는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것만 나타나. 그러면 두 개가 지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제품 목록은 아까, 아까로 말씀드리면, 아까로 말씀드리면 가, 나, 다, 라가 나타날 거고 다 나타나니까. 그런 다음에 여기는 조인된 것만 해갖고 가에는 나에는 다에는 가가 두 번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의 개념대로 나타나는 건 맞아요, 틀려요? 가가 두 번 팔렸으면 가가 두 번 나타날 거고. 그렇죠? 그 대신 얘는 판매되지 않았기 때문에 판매되는 가격 같은 게 저 저 저 저 판매되지 않았기 때문에 얘는 그냥 나타나기는 나타나지만 목록에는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여기에는 여기서 갖고 온 제품 판매 제품 코드에는 제품 코드에는 얘가 나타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감 잡으시나요? 조금 헷갈리죠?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찬찬히 이해하셔. 자, 여기서 보세요. 제품명을 제품명은 여기서 갖고 오죠. 제품명은 제품 목록에서 갖고 오고, 제조사 코드도 제품 목록에서, 출시 연도도 가격에도, 그렇죠? 제품 코드. 제품 코드가 나오는데, 제품 코드가 나오는데 일단은 다 나타나. 판매되지 않은 것도. 근데 여기에 포함된 것도 무조건 나타나야 되는 건 맞아요, 틀려요? 그러니까 여기선 판매가 안 됐지만 포함이 되는데 여기서는 판매가 됐어, 안, 판매가 안 됐어? 판매가 안 됐기 때문에 뭐가 비어져 있어요? 제품 코드는 아 여기서 끌어왔기 때문에, 어디서 판매 현황에서 끌어놨기 때문에 여기는 공란으로 나타나 있죠. 그거에 대한 기본 정보는 나타나는 게 맞는데 판매된 목록에서 제외가 됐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제품 코드에는 제품 코드가 찍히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 뭐를 여기가 뭐인 거 찍히지 않은 공란인 걸 찾게 되면 판매되지 않은 제품이 검색된다. 말장난이에요. 그래갖고 말장난은 아니죠, 엄밀히 말하면은. 그래서 이건 개념을 뭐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셨던, 앞에서 배우셨던 조인과 관련된 관계 설정된 그와 관련된 개념을 여러분들이 잡아내시면 된다. 그거를 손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어 머릿속으로 머릿속으로 자 머릿속으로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쪽에는 있고 이쪽에는 없는 걸 하게 되면 이쪽 두 개 있는 것들이 일치하는 행만 뽑아갖고는 없는 걸 내가 볼 수가 없구나. 그러면 일치하는 거를 풀고 이쪽에는 존재하고 이쪽에는 존재하지 않는 거를 갖고 뭐를 필드명을 구성해 갖고 query를 만들게 되면 이쪽에는 다 존재하니까 모든 항목들이 표시가 될 거고 이쪽에서는 판매가 안 된 거에서도 갖고 온 거는 여기는 비어 있게 되구나. 그럼 여기가 비어져 있는 무엇을 레코드를 뽑아내면 문제에서 하라는 거랑 똑같구나. 그럼 여기가 비어져 있는 걸 우리가 뭘로 표시하죠? is null로 표시하잖아요. 그럼 조건에 뭐만 넣으면 된다? is null만, null만 넣으면 된다. 문제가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저 저 작업이 어렵지는 않은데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까지 넘어오는 데는 조금 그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개념이 좀 잘 잡혀져 있어야 된다. 그래서 만드는 과정은 이거예요. 자, 필요한 건 뭐예요? 제품명, 제조사 코드, 출시연도, 가격. 그렇죠? 얘는 제품 목록. 그래서 갖고 와요. 얘를 제품 코드를 어디서 갖고 와요? 오케이. 얘에서 갖고 오는 거예요. 얘에서 제품 코드를. 판매 현황에서 이렇게 갖고 와요. 그러면 우리 회사 목록이 있기 때문에 이런 모든 목록에 대한 자료는 다 있게 될, 될 테고, 여기는 여기는 판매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제품 코드는 비어져 있을 거란 얘기죠. 판매가 된 제품 코드에는 무조건 여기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제품 코드가 나타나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럼 여기가 비어져 있는 거 요거 하나 달랑 검색해 놓은 게 isNull이 되는 거죠. 그 대신 요렇게 돼 있는 개념을 요렇게 돼 있는 bool로 들어오게 하면 된다. 선생님, 이거 어떻게 띄우는데요? 예전에 기억나시나요? 이 관계 설정에 있는 이 관계 설정 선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조인 속성이 뜬다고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답이 isNull로 이 녀석을 검사할 수 있고, 만약에 문제에서 하위 query를 이용하라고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이용하시면 돼요. Not in 들어가지, 들어가 있지 않은 거, 제품 코드가 한솔전자 판매 현황에 있는 제품 코드를 몽땅 갖고 와갖고, 이거는 그냥 제가 이해하라고 그래갖고 시간 되시는 분들도 요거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고 이해 잘 안 되시면 유튜브에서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아 요것도 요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요거 생각해 보시면 요거나 앞에 있는 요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이제 문제 우리 답은 이거예요. 우리 답은 이걸로 하셔야 돼. 이걸로 하셔야 돼. 근데 이제 요렇게도 작성할 수 있다. 요 개념을 이해하시라고. 그리고 앞으로 이 문제가 뒤에서도 계속 나타나게 될 거예요. 우리 모의고사라든지 기출문제. 그랬었을 때 이거 설명드리려고 해갖고 문제는 오늘 되게 의외로 간단한데, 그래갖고 조금 저 저 저 세 문제. 앞에 일 번, 이 번 문제가 너무 간단했잖아요. 근데 이것 때문에 오늘 조금 시간을 잡은 겁니다. 감 잡으셨죠? 이게 제가 실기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그래갖고 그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이해하셔갖고 아 이거 의외로 어렵지 않구나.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그리고 이 문제는 이렇게 문제가 나오려고 하면요, 반드시 두 테이블 이용하시라고 나올 거예요, 문제가. 선생님, isNull이 isNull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이렇게 풀어야 되나요? 아니요, 그런 건 절대 아니야. 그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 테이블에서 어느 그 저 필드의 값이 입력되지 않은 것들을 검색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고 관계 풀 필요도 없어요. 이게 필요가 없으니까. 그죠? 얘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려면 테이블이 두 개가 제공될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는 있고 이쪽에는 없는 거. 이런 식의 개념이 들어가야지만, 그렇죠? 이쪽에는 몽땅 나타내고 이쪽에는 그거와 저, 저, 저 일치하는, 그러니까 모든 게 일치하는 게 아니라 두 테이블에 조인된 일치하는 것만 뽑아내는 게 아니라 이쪽에는 저 여기는 포함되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는 일치하는 행만 포함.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는 몽땅 나타내고 여기는 팔린 것만 나타내고, 그럼 분명히 안 팔린 거는 빈 게 나타나게 되더라. 이런 식의 개념이 들어갈 때만 여러분들 이렇게 조인 속성을 이용해 갖고 문제를 맞추시게 될 겁니다. 조금 헷갈리시죠? 그리고 이것 때문에 난이도가 높아진 거다. 이 문제가. 그렇죠? 같은 선택 쿼리긴 한데 특별하게 뭐 어려운 게 없잖아요. 선택 쿼리긴 한데 이건 조인 속성을 움직여야 된다. 되셨을까요? 자, 그래서 요 녀석 교재 문제 풀어드리면서 찬찬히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요거 이해하시고 오늘 마무리 짓자고요. 자, 컴퓨터 화면으로 넘어오시죠. 자, 만들기 들어갈게요. 뭐에서 문제 보시게 되면은 한솔전자 제품 목록, 그런 다음에 한솔전자 판매 현황. 자, 요게 보시게 되시면은 관계 보실래요? 요거 더블 클릭 한번 해볼게요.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관계는 여러분들이 손대지 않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저, 저 우리 예전에 저, 저 관계 설정 했었잖아요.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도구 갖고 거기서 세팅하시면 안 돼요. 이 쿼리 내에서만 이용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렇게 갖고 온 거에서 여기서 손대셔야 돼요. 우리 도구에서 옛날에 관계 설정 배우셨잖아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관계가 다 표시가 될 텐데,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될 텐데 이거를 손대시면 안 된다고요, 여러분들. 얘는 손대면 안 돼요, 여러분들. 되셨죠? 예. 그리고 얘는 손대지 마시고 뭐에서만 쿼리를 작업하는 데서 손을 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갖고 올 거 한번 뽑아내 볼까요? 제품명, 제조사 코드, 출시연도. 제품명, 제조사 코드, 그런 다음에 출시연도도 여기 있죠. 그런 다음에 가격은 우리나라 제, 저, 저, 저 한솔전자 제품 목록에 포함이 돼 있고, 그런 다음에 제품 코드를 여기서 갖고 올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 갖고 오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제품 코드는 판매 현황에서 갖고 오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갖고 오시게 되면 지금은 얘가 있는 것만, 일치하는 것만 포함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서 데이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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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료를 보시게 되시면 보세요. 비어져 있는 거 없이 모두 깔끔하게 채워진 걸로만 나타나게 됩니다. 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관계 설정 자체가 일치하는 것만. 그리고 안 팔린 건 표시가 안 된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근데 자, 보시죠. 이제 요번에는 이거 지금은 제품 코드는 나중에 이건 보이진 않아야 돼요. 왜냐면 여기 보시게 되면은 가격까지만 보이는 거니까. 근데 이건 여러분들 이해시켜 드리려고 이 녀석을 더블 클릭해 갖고 어디가 여기에 불이 들어오게 되면 한솔전자 제품 목록에는 모든 레코드가 나타나고 판매 현황에서는 판매되지 않은 것들은 제품 코드가 나타나지 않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확인 눌러갖고 이 녀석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보시게 되면 어? 여기 비어져 있네? 쉽게 말씀드릴까요? 얘는 팔렸단 얘기야, 안 팔렸단 얘기야? 아, 얘는 안 팔렸구나. 다른 것들은 팔렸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것들이 깔끔하게 저 연결돼서 나타나지만, 그렇죠? 어, 요 녀석 안 팔렸구나. 그럼 문제에서 우리는 요 녀석 검색해서 나타나라고 하는 거구나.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엇이 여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요게 끝에서 화살표가 들어간 거 보이죠? 예, 요거. 어떨 땐 여러분들 요거 써야 될 때도 있어요. 그건 나중에 또 뒤에 가면 또 문제 나오겠죠. 근데 이 녀석 문제를 어, 그때 설명드릴 때 어, 저런 거 처음 해보는데요 그러시지 마시고 우리 기본서에서 깔끔하게 끝냈다. 그리고 난 상태에서 확인 눌러갖고 여기다가 뭐를 써주면 돼? isNull을 넣어주면 되잖아요. isNull. 비어져 있는 거. 아까 비어져 있는 게 있었잖아요. 팔리지 않은 목록이 나타난 거 있었잖아요. 그거 검색하시게 되면, 실행하시게 되면 요거 하나만 나타나는 거죠. 그런데 문제에서 뭐는 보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표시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되면 실제 우리가 갖고 온 답하고 일치하게 되는 거죠. 어려운 게 있으실까요? 조금 헷갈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헷갈리는 개념이 뭐가? 아, 이걸 무조건 써갖고 isNull만 하게 되면은 무슨 상태에서는, 이 상태에서는 빈칸을 줄 수가 없어. 그렇죠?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것들은 무조건 다 나타나는 거지, 일치하지 않는 거는 아예 나타나는 거에서 제외가 돼버리니까요. 그러니까 어디가? 그냥 여러분들 이거 따지실 때는 이 생각만 해요. 모든 목록을 갖춰져 있는 것들이 다 나타나야 되고, 여기서는 판매된 것도 있고 판매 안 된 것도 있으니까 그 판매된 거 안 된 것들에 대해서 나, 판매된 것만 나타나는 거. 그러면 어떻게 된다? 모든 목록에서 여기서 판매 안 된 것들은 그 칸은 비어져 있게 된다. 그 비어져 있는 것들을 isNull로 검색한다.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가 되, 되시게 되면 요거 깔끔하게 끝내신 거다. 그래갖고 요 녀석을 저장만 잘 해주시면 되죠. 저장 이름은 뭐죠? 미판, 미판매 제품 조회. 미판매 제품 조회라고 해갖고 요렇게 두 개 테이블에서 어디에선 팔렸고 어디에서는 없는 거, 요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뭐를 손, 손봐야 된다? 예, 여기 있는 선에 정확하게 더블 클릭하셔갖고 조인 속성을 여러분들이 잘 따져 보셔야 된다. 까지 오늘 주된 설명이었습니다. 되셨을까요? 예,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시고. 재밌죠? 그리고 일 번, 이 번 문제가 너무 간단했는데 이런 식으로도 문제가 응용돼서 나타날 수 있다 없다? 있구나. 그래서 문제는 진짜 내기 나름이구나. 근데 익숙해지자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앞으로 이런 문제가 몇 개가 더 나올 겁니다. 뒤에 기, 어, 종합 문제 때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런 다음에 기출문제, 모의고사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문제 나왔었을 때 아, 강사가 그때 조인 속성 손대라 라고 했던 거, 그러면 어디에는 몽땅 있는 거, 몽땅 있는 거에 불 들어오게 하면 된다. 요것만 기억하셔갖고 isNull이라는 개념 사용해서 조건으로 뽑아낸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택 query까지 끝났습니다. 마지막 query예요. 우리 교재 테이블 만들기 query인데 얘도 어렵지가 않아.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얘는 짧게 두, 두 시간으로 다섯 개를 한꺼번에 다 하려고 그랬더니 여러분들 힘들 것 같아. 그리고 두 개 두 개 갖고 짧게 짧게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로 끊어갖고 빨리 저기 마, 마무리 짓고, 그러면 이제 테이블은 끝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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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ery는 끝난 거예요. 종합 문제 풀어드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과 저와 처음부터 끝까지 문제를 푸는 모의고사와 기출문제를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시겠죠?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십육 강에서 특별한 건 없었죠? 조인 속성 손댄다라는 거 잠깐 기억해 주시고, 어, 다음 이십칠 강 때는 테이블 만들기 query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강 들으신다고 수고하셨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